행복한 아침입니다. 9월 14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사사기 6장 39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안타까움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기드온이 요청한 기적이 이루어졌습니다. 양털은 젖어 있었지만 주변 땅은 마른 상태였습니다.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응답을 보고도 기드온은 의심을 거두지 않았습니다. 부인하지 못할 기적을 보고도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하고 여전히 의심합니다. 그런데 이런 일은 지금도 반복되곤 합니다. 성경의 가르침이나 이성에 기초하지 않고 마술 같은 기적을 통해 문제의 해답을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드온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기적이 우연의 일치가 아닐까 생각한 나머지 기적을 거꾸로 이뤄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겸손하게 기드온의 모든 요구에 응답하셨지만 그보다 기드온이 먼저 확고한 믿음을 보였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기드온의 이야기를 읽으며 이 대목에서 큰 안타까움을 느끼게 됩니다.